안녕하세요. JK홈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기도 광주 탄벌동에 위치하고 있는 복층 빌라고요. 자, 탄벌동은 성남 상대원에 아주 붙어있는 그런 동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상대원에서 이배재 터널을 지나자마자 나오는 동네다. 그래서 성남 상대원에 아주 가까이 붙어있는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경기도 광주시청이랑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으면서 집의 퀄리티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전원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 전원주택 단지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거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망이나 이런 것들도 숲세권 전망으로 아주 멋스럽게 사생활 뭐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필로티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집 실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아래층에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복층에 거실이랑 방이 있으면서 욕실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집 크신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외관부터 아주 멋스럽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으니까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매매가 3억 4천만 원이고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대출이 많이 어렵다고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